안녕하세요. 보쿠토 다니의 단입니다. 교과서적이게 완벽하게 돼 있는 거예요. 저는 이제 배구를 했었기 때문에 기초적인 부분을 되게 중요시하게 생각하거든요. 기본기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기본기가 있는 애들은 언더, 토스, 공격 이게 자세가 진짜 예쁘거든요. 특히 니시노야는 리베로로 나오잖아요. 근데 그 니시노야가 진짜 자세가 정말 예쁘고요. 저 일 화부터 느꼈어요. 아, 이거 고등학생이라고 하지만 거의 실업팀이나 아니면은 프로인데? 라고 했다가 애들이 점점 전국대회 가면서부터 그냥 국가대표 대전처럼 바뀌더라고요. 이 하이큐 만화를 되게 좋아했던 이유가 제가 사실 공격수예요. 공격수였고 어, 윙스파이커라고는 여기 하이큐 애니메이션에서는 얘기하고 글로벌하게 얘기하면은 윙스파이커라고 하긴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잘 안 하는 것 같거든요. 제가 느꼈을 때는 윙스파이커라는 자리를 저희는 그냥 단순히 레프트라고 해요. 왼쪽 자리다 해서 레프트라고 하거든요. 저는 레프트 포지션이었고 덩달아 히나타가 하고 있는 속공을 제가 맡았어요. 근데 속공도 여기서 다, 사용하는, 그러니까 단어는 다르지만 뜻은 똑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콘텐츠를 이렇게 찍게 된 이유는 일 화부터 차근차근 저의 시선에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알면은 더욱 유익하고 다시 정주행해도 정말 재밌게 볼 수 있고, 아, 이런 의미가 있구나, 이런 게 있구나, 이걸 좀 많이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저는 보쿠토가 제일 좋은 이유가 저의 성격과 진짜 닮았거든요. 그리고 너무 귀엽고 윙스파이커잖아요. 대학생활 하면서 동아리를 해가지고 대회를 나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운동 연습했던 걸 보쿠토의 공격 스타일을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배워가지고 연습해가지고 대회에서 쓴 적도 있고요. 플로터 서버를 제가 원래 했어요. 선수 시절에는 공이 이렇게 있으면 한 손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걸 때리는 거 있잖아요. 카게야마나 오이카가 때리는 서브는 거의 대부분 이제 프로거나 국대 정도 되시는 분들 아니면 실업팀이 거의 때리는 거고요. 그때 오이카와 자세를 보고 연구해가지고 실제로 이제 동아리 대회에서 그렇게 해서 서브를 때렸어요. 심지어 제 선수 때도 아직 그러지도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때 저 같이 배구부 했던 언니들이 그 경기를 봤는데 깜짝 놀라는 거예요. 하이큐에 푹 빠져가지고 자세를 막 따라해야 하고 연습을 했었거든요. 언니들이 막 친구도 그렇고, 아니 너는 왜 운동 그만뒀는데 왜 더 잘하냐 이런 말을 들었답니다. 그런 이유로 하이큐를 너무 좋아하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코로나 때문도 그렇고 배구는 여섯 명에서 해야 되잖아요. 원래 근데 생활체육은 아홉 명에서 해야 되거든요. 아, 체육관 가서 찍고 싶은데 아직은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막 바깥에서 그 찍는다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자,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들은 일 기 일 화예요. 첫 시작이에요. 새로운 시작. 앞으로 컨텐츠에 대해서는 많이, 아우, 막 요 근래 막 다시 막 컨텐츠가 뿜뿜합니다. 엄청 생각나요. 지금 하이큐에 관련된 컨텐츠만 해도 너무 많은데 대신에 여러분 그거는 주의하셔야 돼요. 원래는 보쿠토다니 채널을 여러분들이 엄청 많이 사랑해주셔가지고 어, 구독자 수가 엄청 많이 늘었었잖아요.
근데 유튜브 측에서 저작권 문제로 다 내리라고 경고가 와가지고 채널 삭제가 될 뻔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다 내렸죠. 내리고 난 다음에 지금은 말도 제가 직접 해야 되고요. 이 중간중간에 자료화면처럼 나오는 수준이어야지만 여러분들한테 꾸준히 오랫동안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 하이큐에 대한 영상 저작권은 저에게 있지 않기 때문에 어느 날 갑자기 제가 배구를 하거나 그런 컨텐츠 영상으로 바뀔 수 있다는 점 항시 유의해주세요. 하나하나 여러분들이랑 같이, 애니메이션 끝났지만 전 다시 시작이거든요. 할 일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다니 형이라고 해도 되고요. 형님이라고 해도 돼요. 저는 상관없어요. 형이 좋아요. 형. 형이라 해도 돼요. 아무튼 이번에 이 배구공까지 샀어요, 여러분. 집에 원래 이게 지금은 이 공을 샀는데 옛날 공이 나와요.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히나타가 시합 때 가지고 나온 배구 공이 있는데 원래 제가 갖고 있는데 지금 창고에 있어서 못 찾고 있거든요. 원래는 그 공이었어요. 그 전에는 흰색 공이었고, 그러다가 색깔 있는 공이 들어가가지고 이따가 나올 히나타가 경기장에서 쓰는 공이 나오고, 그 다음에 바로 이 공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 공이 바뀔 때까지 선수 생활을 했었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제가 다 완벽하게 말씀드릴 순 없을 거예요. 왜냐면 경험을 했다는 거지 이게 막 틀리다 맞다 이건 아니니까요. 그거에 대해서는 그냥 참고로 봐주시고요. 생활체육 배구 지도자 자격증 지금 이 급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하이큐를 보면서 제가 느꼈던 경험이나 이런 것들을 그냥 편하게 보시게끔 제가 만들고 싶어가지고 찍은 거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끽 소리 나는 거. 저 이거 너무 좋아요. 그리고 밑에 이렇게 바닥 있잖아요, 여러분. 카라스노 여기 배구 코트는 지금 나무잖아요. 진짜 자, 괜찮으면 안 미끄러운데 웬만해서 미끄럽거든요. 저거 밑에 이제 밀대로 제대로 안 밀면 그냥 미끄러집니다. 그리고 겨울 되면 그냥 그 아이스링크장이 돼요. 요즘에는 고무 밑에 이렇게 바닥판이 있어요. 그 재질로 사용하거든요. 그게 진짜 좋아요. 근데 그거 하다가 여기를 사용하면은 진짜 또 어색하고 스텝이나 이런 게 되게 적응이 안 되고, 또 여기서 나무 사용했던 친구들이 고무로 돼 있는 바닥판에서 또 운동하면은 너무 이렇게 짝짝 딱딱딱 끊겨가지고 또 그렇게 적응을 못해요. 그래서 이게 경기장은 나무판으로 사용하진 않습니다. 지금 제가 배구를 했던 것으로 봤을 때는 나무가 있는 곳에서는 대회를 하지 않아요. 여기 블로킹을 뜨잖아요. 여, 여, 여기 애들이 블로킹 손이 진짜 예뻐요. 이게 거의 교과서라니까요, 여러분. 이렇게 갔다가 애들이 어떻게 하는지 잘 보세요. 이렇게 내밀거든요. 잘 봐야 되는 게 지금 약간 이 측면으로 이렇게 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네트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엄지, 새끼손가락 해가지고 이렇게 감싼 상태로 이렇게 뜨는 겁니다. 저기 위에 보면 이제 천장이 있잖아요. 저 조명. 근데 실제로 저런 조명을 되게 많이 써요. 지금은 모르겠는데 오래된 체육관이나 그런 이렇게 위에 저런 조명이 있는 게 되게 많거든요. 저 옆에 저거는 안테나라고 해요. 그리고 저기 옆에 지주대, 그리고 여기 옆에 얘는 네트입니다. 그리고 저기 지주대고 여기 앞에 이렇게 포개는 거. 저거 안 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저거 꼭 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선수들이 가서 이렇게 무조건 부딪혀요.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저거는 진짜 크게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저거까지 꼭 해야 됩니다. 저 조명 때문에 그 적응하려고 뭐 시합 나가거나 뭐 전지훈련 가거나 뭐 교류전 하거나 이러면은 꼭 하늘 천장을 봐요. 봐가지고 계속 몇 바퀴 돌아요. 눈이 적응해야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저 하이큐 보면서 공이 여기 있는 공이랑 저쪽에 있는 공이랑 이렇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 개인적으로 이 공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전 실제로 선수 생활 했을 때 이 공을 썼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프로팀에 전지훈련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저 공이랑 같이 쓰시긴 하더라고요. 왜냐면 저게 국제 경기도 쓰잖아요. 근데 이, 이 초록색 빨간색 공은 저는 실제로 못 봤고요. 얘는 이렇게 회전되면 이렇게 돌아도 그렇게 눈에 안 불편해요. 근데 저기 파란색이랑 노란색은 회전 돌면은 되게 눈이 어지러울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정신 사납다고 해야 되나? 약간 착시현상처럼 막 눈에 막 계속 거슬리면서 막 잘 안 보여요. 저 공은 또 신기하게도 재질도 다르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 공은 볼 땐 예쁜데 경기할 때는 이게 진짜 짱인 것 같아요. 배구를 하다 보면 지금 이 친구들이 아대를 저기 두 개 꼈잖아요. 저거는 무조건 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무릎 멍들고 박살나거든요. 그래서 저걸 꼭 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아, 이 친구들도 되게 자세가 너무 예뻐요. 이거는 코치님이 원래 때려주는 거거든요. 저기 위에 있는 친구는 어깨 넓이로 이렇게 다리를 벌리고 있어요. 그리고 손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지도 않고 그냥 펴가지고 대기하고 있어요. 오고 있어요. 근데 갑자기 저 뒤에 있는 친구가 무릎을 대요. 근데 저렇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저렇게 무릎으로 나가면 안 됩니다. 습관되면 되게 안 좋아요. 유의하세요. 아대가 있다고 무릎 저렇게 박으면 안 됩니다. 저 왼쪽에 있는 친구는 결국에는 뻗었다가 저 뒤 보세요. 해놓고 뒤로 굴러요. 근데 이게 진짜 소름인 게 뭔지 알아요? 정말 완벽한 자세예요. 제가 이제 선수 때 했던 자세가 저거거든요. 아싸리 그냥 배구에서는 무릎을 그냥 꿇고 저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저 앞에 있는 두 친구처럼 그냥 넘어져 버리거나 여-, 넘어지면서 바로 굴러요. 근데 저 구르는 것도 어, 나중에 니시노야가 롤링 썬더라고 자, 자기가 이름을 만드는데 어, 롤링 썬더라는 말은 안 하지만 롤링이라고는 하긴 해요. 근데 너무 웃겼어. 여기, 여기 우리 카게야마가 있죠? 이 카게야마 친구가 세터잖아요? 지금 선생님이 떠-, 때리는 거는 리시브 연습인 거거든요. 상대팀이 서브 칠 때 우리 팀이 이제 리시브를 받고 카게야마 세터한테 공을 주고 난 다음에 바로 공격 때리는 그거 훈련인 것 같아요. 와, 이런 팀 너무 좋아. 근데 제가 이걸 찍으려고 하는데 각이 안 나와가지고 다음에 언젠가 고프로 이거 앞에 있는 거 있지만 제가 찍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잡아가지고 지금 뻗고 있는 자세입니다. 여기서 맞아야 돼요. 한 뼘 정도 안으로 해야 정확도가 높고 잘 갑니다. 그리고 지금 이 훈련은 리시브를 받는 훈련도 있고 리시브를 해가지고 카게야마 토스를 잘 할 수 있도록 리시브로 깔끔하게 세터 머리 위에 올려주는 훈련도 하는 동시에 카게야마가 이제 세터니까 토스를 올려주면서 공격까지 연습하는 일종의 종합 지금 훈련입니다. 자, 이제 대망의 히나타입니다. 히나타가 이렇게 해서 뛰어오잖아요. 저게 불가능하진 않거든요, 여러분. 근데 가능하기도 쉽지 않다는 거 알아주세요. 이거는 좀 너무 너무 갔어. 어, 좀 과, 과장이 됐지만 판타지적인 건 아닙니다. 너무 과하니까 판타지인가? 아무튼 우리 히나타는 국대예요, 국대 여러분. 자, 갑니다. 뛰어영. 뛰어서. 근데 히나타가 저기 어디, 저기서, 저기서부터 뛰는 거야? 쟤는 진짜 힘이 팔팔하네요. 뭐 저기서부터 공격을 뛰어.